서울, 서울대 학생 예, 예림이가 도착했습니다.
서울대 동생. 얘 서울대 동생. 나는 서울대 이모야.
서울대 외삼촌, 서울대 이모.
나 이모. 나 서울대 이모다. 나 서울대 이모야.
아이고. 아이.
이야.
야, 우리 저 숭실대 어디 갔냐?
없어 없어 없어. 안 봐줘 안 봐줘.
우리 집에는 고은이가 있다. 아까는 대박 나고 갔어요.
오빠 물리치러서도 이제 안 봐줘.
아, 물치도 안 돼.
야.
물치도 안 돼.
뭐라는 줄 알아? 물치도 안 돼. 가물치래.
이제 가는 물치야.
가는 물치래.
야.
가물치야 그거는?
고, 고은이가 이웃을 한 열대 번째 말에, 야, 나 그렇게 처, 처음 봐서 그런 거는.
일 등.
와.
그게 어떻게 되겠냐, 그게.
이렇게 잘 지어.
그 열 번에, 야, 열 번에 일곱 번에 나,
고은이 고은이.
와, 정말 신기하더라.
그, 그 이상해, 이상해.
정말 신기했어.
야, 그 상금 십일만 원 가져왔어.
오빠 세배 한 다음에 세배 한 다음에 지금?
그럼, 어, 세배부터 해야지.
여기서 오빠 여기서 새해부터. 어.
<laughs>
세배부터 하고,
야야 일로 와 이리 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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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빨리
잠깐만, 그,
세배부터
세배 작전.
봉, 봉투 어떻게, <laughs> 저기,
해야 돼.
잘해 잘해야 돼.
어.
우리 예림이 아유 서울대 동생 어떻게 할 거야.